올봄 전 세계 시청자들을 환상적인 이야기로 초대할 넷플릭스 안나라수마나라가 5월 6일 공개됩니다. 많은 이들의 인생작으로 꼽히는 안나라수마나라가 따뜻한 이야기와 환상적인 비주얼에 음악과 안무를 접목시켜 다채로운 색깔의 시리즈로 돌아옵니다. 안나라수마나라는 꿈을 잃어버린 소녀 윤아이와 꿈을 강요받는 소녀 나일등 앞에 어느 날 갑자기 미스터리한 마술사 리을이 나타나 겪게 되는 이야기를 담은 판타지 뮤직 드라마인데요. 연출의 마술사라 불리는 하일권 작가의 동명 웹툰이 원작으로 연재 당시 꿈과 현실 사이에서 흔들리는 이들의 고민과 성장을 마술이라는 환상적인 요소로 풀어내 호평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지창욱, 최성은, 황인엽의 신선한 만남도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장르를 넘나드는 캐릭터 소화력으로 아시아를 매료시킨 지창욱은 모든 것이 수수께끼 같은 마술사 리을 역을 맡았습니다. 드라마 괴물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발휘했던 최성은과 첫 주연작 여신강림으로 대세반열에 오른 황인엽은 꿈과 현실 사이에서 갈등하는 윤아이 나일등 역으로 공감을 선사할 예정입니다.